안녕하세요. 건강 바르게 보기 건강바보티비입니다. 지난번 귤 껍질 영상에 이어 이번에는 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겨울하면 생각나는 과일하면 처음으로 떠오르는 귤, 다들 좋아하시죠? 따뜻한 방에 엎드려서 귤을 하나 둘 까먹다 보면 금세 바닥이 보인 적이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작지만 알찬 귤에는 놀라울 정도로 영양 성분이 가득합니다. 겨울철 귤은 비타민씨가 특히 풍부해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쑥쑥 키워주기로 유명합니다. 또한 귤에는 비타민 에이 일종인 베타크립토잔틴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놀랍게도 골밀도를 높여서 뼈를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귤 속에 이러한 베타크립토잔틴은 오렌지에 비해 무려 마흔여섯 배, 레몬에 비해 백육십일 배나 들어있으니 튼튼한 뼈를 위해서도 귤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귤에는 비타민씨는 물론이고 혈관 건강에 최고인 비타민 P도 가득한데요. 비타민 P는 과일 중에서 감귤류에만 들어있기로 유명합니다. 귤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P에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가득해서 항산화, 항암, 항비만 작용까지 한다고 합니다. 또한 혈관을 강화하고 활동성을 높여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최고입니다. 그러니 동맥경화와 고혈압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도 귤을 꼭 챙겨 드셔야 해요. 이렇게 몸에 좋은 것만 나열해도 한참 걸리는 귤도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이 있고 약이 되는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귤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새콤한 귤과 시원한 우유는 생각만 해도 맛있는 조합입니다. 우유 속에 칼슘과 귤의 비타민이 함께하면 건강에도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소화를 위해서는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혹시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는 있는데 왜 귤우유나 레몬 우유는 없는지 아시나요? 그 이유는 바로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은 산을 만나면 엉기면서 응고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귤이나 레몬처럼 신맛이 나는 과일을 우유와 함께 드시면 덩어리가 되고 위산을 만나 또 응고되어 덩어리가 더 커지니 소화 흡수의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죠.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 불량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우유를 드실 때에 산이 강한 음식을 드시기보다는 신맛이 덜하고 잘 익은 달달한 과일을 함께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렇게 소화에 좋지 않은 음식의 조합을 많이 드시면 만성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챙겨 드셔야 해요. 귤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당근입니다. 비타민의 황제로 불리는 당근은 놀랍게도 귤과 함께 드시면 좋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당근 속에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효소가 귤 속에 비타민씨를 파괴해버리니 앞서 말씀드린 엄청난 효능들을 챙길 수 없는 것이죠.
또한 아스코르비나아제는 당근뿐만 아니라 호박과 가지에도 가득하니 귤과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해 주셔야 한답니다. 귤과 최악의 궁합 세 번째는 바로 당뇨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귤은 수분이 가득하고 건강에 으뜸인 과일이지만 딱 하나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당분이 높다는 것입니다. 귤 속에는 다른 당류에 비해 소화와 흡수가 빠른 단순당의 함유량이 매우 높은데요. 따라서 급격한 혈당의 상승을 일으키는 것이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몸속의 지방 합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적은 겨울에 비만을 유발하고 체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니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그런데 사실 귤은 적당히만 드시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귤 속에 다양한 비타민이 항산화 효과는 물론 혈액 속의 지질의 함량을 낮춰주기 때문이지요. 이뿐만이 아니라 기억력을 높이고 치매 예방까지 하는데요. 귤을 드시면 치매와 관련된 신경 영향인지 단백질 비엔디피의 발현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귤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었을 때에 손발이 노래진 경험 있으신가요? 귤의 노란 색소인 카로틴은 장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되고 남은 것은 피하지방에 축적되어 손발 끝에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현상이고 급성 당뇨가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한 하루 귤 권장량은 두 개에서 세 개라고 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많이 먹으면 좋지 않듯이 귤도 하루 권장량만큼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귤과 함께 먹으면 약이 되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귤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고구마입니다. 겨울 간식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울 귤과 고구마는 맛의 궁합도 좋지만 영양면에서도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귤 한 개에는 무려 삼십 밀리그램 이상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귤 두세 개만 드시면 하루 권장 비타민 섭취량을 가득 채울 수 있는 엄청난 양이랍니다. 귤 속의 비타민씨는 겨울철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은 물론이고 콜라겐의 합성을 도와서 피부 건강에도 으뜸인데 슈퍼푸드인 고구마도 또한 비타민씨가 가득합니다. 따라서 귤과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귤과 고구마의 비타민은 체내에서 잘 섞이고 서로의 흡수를 도와주는데요. 항산화 효과도 두 배, 감기 예방에도 두 배로 좋은 궁합입니다. 그러니 요즘처럼 날이 쌀쌀해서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귤과 고구마를 함께 드시면 참 좋답니다. 또한 귤의 과육의 알맹이에 붙어있는 하얀 실은 귤락 또는 알베도라고 불리는 섬유질인데요. 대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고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어 고구마의 섬유질과 함께 잘 어우러지고 귤 속의 펙틴 성분이 소화를 도와주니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귤의 새콤함과 수분이 고구마의 퍽퍽함을 없애주니 맛의 궁합도 최고이지요. 귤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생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귤의 껍질에는 귤의 과육보다 네 배나 많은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귤 껍질을 차로 만들어 드실 때 생강과 함께 많이 드시죠? 정말 훌륭한 조합입니다. 귤 껍질 차를 끓이실 때에는 잘 닦은 귤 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내과피를 깨끗하게 손질하고 그늘에 잘 말려서 끓는 물에 달여주시면 면역력과 감기 치유, 기침과 가래 그리고 두통의 특효약인 귤피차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 생강을 함께 넣어주시면 엄청난 효능이 생기게 됩니다. 생강의 매운 성분인 진저롤과 귤의 풍부한 비타민이 함께해서 염증을 삭혀주는 것이죠. 면역력에는 물론이고 폐를 촉촉하게 해서 기침을 그치게 합니다. 또 구연산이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기관지 건강과 폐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것이랍니다. 그러니 면역력이 뚝 떨어지기 좋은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귤피와 생강을 함께 뜨끈하게 달인 차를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해요. 귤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번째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슈퍼푸드와 장수식품에서 절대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음식인데요. 귤과 함께 드시면 각종 성인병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지방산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귤의 풍부한 비타민과 무기질도 면역력을 키우고 신진대사의 촉진을 도와주니 결국 견과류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또한 귤의 항산화 성분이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활성산소를 없애 튼튼한 혈관을 만들어주는 효능을 견과류가 최고로 끌어올려주니 최고의 찰떡궁합이랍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귤을 드실 때에 견과류 한 줌씩 챙겨 드셔서 맛과 영양은 물론이고 성인병 예방과 치매 예방까지 모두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귤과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